어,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여러분. 어, 어저께 어, 둘째 단락을 빼버려서 어제 세 번째, 삼 장 세 번째를 먼저 해버려서 두 번째 단락, 룻기 삼 장 육 절 십오 절이 두 번째 단락인데 이 부분을 가지고 잠시 은혜를 나눕니다. 이 삼 장의 두 번째 단락으로 어, 룻이 나오미의 지시에 순종해서 보아스에게 나아가 청혼하는 장면인데 육 절을 보게 되면은 룻이 타작마장으로 내려가서 그녀의 시어머니 나오미가, 나오미가 명한 대로 다 행하였다고 육 절에서 말을 합니다. 나오미의 지시대로 타작마당으로 내려가서 잠들어 있는 보아스의 발치 이불을 들고 거기 들어가 누웠다는 말인데, 사실 이와 같은 행동은 룻이 아무리 나오미에게 그렇게 행하겠다고 약속을 했고 또 스스로도 그렇게 행하리라고 다짐한 행동이라고 하더라도 실행하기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아무리 결혼을 해본 경험이 있다고는 하지만 젊은 여자가 외간 남자의 침상에 뛰어든다는 것이 어떻게 쉬운 일이겠습니까? 우리들 역시 날마다 순간마다 하나님 말씀과 하나님의 뜻을 따라야 하는데 많은 사람들이 자신과 생각과 다르면 따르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고 하나님 뜻이면 따라야 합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환경과 문제에 부딪히면 돌아서고 하나님을 떠나버립니다. 하나님 우선이 되지 않고 하나님 말씀이 우선이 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이 우선되지 않고 당장의 자신 앞에 현실을 보고 따라가 버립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건 입으로 말로 누구나 다 할 수 있지만 하지만 그 입에 대해서 그 말에 대해서 반드시 순종이 따라야 한다는 것입니다. 순종이 없다면 믿음도 없는 것이죠. 칠 절에 보게 되면 룻이 곡식 더미의 끝에 누운 보아스에 가서 그의 발치 이불을 들고 거기에 누웠다고 하였습니다. 이는 내가 당신의 발 아래 있으니 당신이 원하는 대로 행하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이렇게 볼 때 룻은 자신에 대한 처분을 보아스에게 맡겼다고 할 수 있습니다. 룻이 이처럼 자신에 대한 처분을 보아스에게 온전히 맡겼기 때문에 보아스는 그녀의 기업 물을 자로서 자신의 책임을 이행함으로써 그녀의 삶을 책임져 줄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만약 룻이 이처럼 자신에 대한 처분을 보아스에게 맡기지 않았다면 보아스가 아무리 룻의 기업 물을 자로서 그녀의 삶을 책임져 주고 싶다고 할지라도 그렇게 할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룻이 자신의 삶에 대한 주도권을 가지고 있는 한 보아스는 함부로 그녀의 삶에 문제에 개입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이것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에 있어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들 역시 진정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시기 원한다면 반드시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맡겨야 하는 것이고, 그래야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개입하셔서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실 것입니다. 구 절을 보면 룻은 자신이 누구인지 묻는 보아스에게 나는 당신의 여종 룻이오니 당신의 옷자락을 펴 여종을 덮으소서라고 대답을 합니다.
여기서 옷자락을 덮는다는 것은 어떤 대상을 귀속시킨다는 의미고, 따라서 본문에서 룻이 보아스에게 자신을 옷자락으로 덮어달라고 하였던 것은 자신과 혼인하여 자신을 귀속시켜달라고 요청한 것으로서 일종의 청혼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룻은 이처럼 그 적극적으로 자신의 기업 물을 자인 보아스에게 자신과 결혼해 줄 것을 요청하였던 것일까요? 그 이유는 바로 오직 그 방법만이 룻이 새로운 생명, 자녀를 얻어서 자신의 본남편 가문의 대를 잇고 그 가문을 영원히 지속시킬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었기 때문입니다. 룻은 오직 보아스의 옷자락, 옷자락에 거해야만 새로운 생명을 얻을 수 있고 또 본남편의 가문을 영원히 지속시킬 수 있었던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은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를 기업 물을 자로서 가진 성도들에게 있어서도 마찬가지인데, 성도들 역시 어, 성도의 기업 물을 자인 그리스도의 옷자락 안에 거하게 될 때 새로운 생명을 얻고 또 천국에 천국에서 영원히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와 같은 사실을 포도나무의 비유를 통해 잘 설명해 주셨습니다. 포도나무 가지와 같은 성도들은 언제나 포도나무 된 예수님에게 잘 붙어 있어야만 많은 열매를 맺고 또 영원토록 그 생명을 지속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우리들 역시 하나님과의 관계를 늘 점검하고 하나님께 붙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안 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어, 십 절을 보게 되면 보아스는 룻의 행위를 칭찬하는데, 룻이 젊은 나이인데도 육체의 정욕을 쫓아 젊은 남자, 남자와 결혼하려고 하지 않고 오직 죽은 남편의 가문을 다시 세우기 위해서 나이 많은 자신과 결혼하려 한 룻의 행위를 칭찬한 것입니다. 이와 같은 룻의 행위는 칭찬받아 마땅한 행위였습니다. 왜냐하면 룻의 이 같은 행위는 철저하게 육체의 정욕을 배제하고 효와 선을 행하기 원하신 하나님의 뜻을 따라 행동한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만약 그녀가 육체의 정욕을 따라 행동했다면 그녀는 결코 나이 많은 보아스와 결혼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생각을 해보십시오. 보아스가 아무리 자상하고 큰 부자였다고 해도 룻에게는 거의 아버지 뻘 되는 남자였을 텐데 그와 같은 나이 많은 남자와 결혼하기를 원하는 여자가 세상에 어디 있겠습니까? 여자라면 누구나 젊고 잘생긴 남자와 로맨틱한 사랑을 나누며 살아가기 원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룻은 이와 같은 육체적인 정욕을 따르지 않고 오직 효와 선을 행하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죽은 남편의 가문을 세우기 위해서 나이 많은 보아스와 결혼하기를 자청하였던 것입니다. 룻이 이처럼 육체의 정욕을 따라 행하지 않고 오직 효와 선을 행하기 원하신 하나님의 뜻을 따라 행하였기 때문에 그녀는 보아스에게 칭찬을 들을 수 있었을 뿐만 아니라 성경에 기록되어 모든 하나님 백성들의 칭찬을 듣게 되었고, 심지어 훗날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육적 조상이 되는 커다란 영예를 얻기까지 하였던 것입니다.
십일 절을 보게 되면 보아스는 룻에게 내가 네 말대로 네게 해 다 행하리라고 대답했는데 룻이 원하는 대로 기업 무를 자로서의 책임을 이해해 주겠다는 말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는 한 가지 사실은 룻이 원하는 일을 이루는 것은 룻 자신이 아니라 바로 보아스였다는 것입니다. 보아스가 룻의 말대로 행하지 않는다면 죽은 남편의 가문을 일으켜 세우고 또 결혼하여 온전한 가정을 이루려 했던 룻의 소망은 결코 이루어질 수가 없었다는 것이죠. 이것은 성도들과 하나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도들이 원하는 일을 이루는 건 역시 성도 자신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이시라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시지 않으시면 성도들이 아무리 원하고 또 그 일을 이루기 위해서 힘쓴다 해도 결코 이룰 수가 없는 것이죠. 여리고성 전투에서 승리하고 연이어 작은 성읍 아이를 공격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십시오. 그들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이기게 하셨을 때에는 여리고라고 하는 막강한 성읍도 피 한 방울 흘리지 않고 정복할 수 있었지만, 하지만 아간의 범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지 않으셨을 때는 작은 성읍 아이조차도 이길 수가 없었습니다. 우리들 역시 모든 것이 하나님께 달렸다는 것을 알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나아가야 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주님께 나아가는 것을 부끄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어떤 사람들은 자신은 주님께 나아갈 만한 자가 못되다고 하고 주님께 나아가기를 거부합니다. 그러나 어떠한 이유로든 주님께 나아가지 않고는 소망이 없습니다. 오직 우리의 기업 물을 자 되시는 주님께 나아가야 영생 복락에 대한 소망이 있고, 그래서 누구든지 이 소망을 이루려면 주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유일한 구원자 되시는 주님은 이 세상의 신분에 관계없이 주님께 나오는 자는 누구든지 기쁘시게 받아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룻기서 말씀의 두 번째 단락을 가지고 말씀을 나눴습니다. 늘 소망되시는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의 뜻을 따라가는 그런 음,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룻의 이런 태, 삶의 태도를 어, 배우게 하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